오, 나온다. 오.
요걸 갈아서
나도 구경할래요.
치즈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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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나 얘예요?
우와, 우와, 우와.
와!
<laughs> 리액션이 라이브하다.
우와, 치즈야.
유라 씨, come on, come on.
네, 우와.
기다릴 수 없어, 이 아이를.
되게 맛있게 생겼다.
이탈리아에서 직접 공수를 해보셨대요, 저 치즈는. 사실 이런 하드 치즈가 이탈리아 음식에서는 다 빠지지 않고 소금 대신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.
네.
아, 저같이 약간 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치즈 가루 엄청 많이 뿌려가지고 먹으면 아, 좀만 더 뿌려주셨으면 좋겠다, 치즈.
그래도 되죠. <laughs> 아까 그 말씀하셨던 모짜렐라 튀김이에요. 되게 센시티브한 그 아이. 예.
오.
뭔가 너무 특이해요, 비주얼이.
fresh 모짜렐라 치즈를 오징어 먹물을 갖고 튀김 반죽을 만들어서요. 거기에 싸서 튀긴 요리입니다.
오.
드셔보세요, 드셔보세요.
아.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어머, 어머.
터졌어, 터졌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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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터졌어, 터졌어. 장난 아니죠?
오!
야, 네.
이 양념을 속에 얹어서 드셔보세요.
야, 이거 진짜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.
여기 향 대박이다. 맛있어요, 맛있어요.
완전 맛있죠?
근데 맛있다.
<laughs>
이거 여행 가고 싶어지는 맛이에요.
그죠, 그죠? 이탈리아에 온 것 같죠?
네.
<laughs>
이게 오징어 먹물 튀김?
튀김 같지 않은데?
너무 촉촉해요. 수분을 다 머금고 있어서.
치즈가 그대로 다 살아있다.
예.
진짜 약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 약간 치즈 스틱 같을 수도 있는데 치즈 스틱의 바삭함이 아니라 안에가 되게 촉촉해요, 지금 여기가.
네네. 촉촉하면서, 예.
그러면서 치즈가 입에서 확 녹는데 아니, 튀김가루 안에 어떻게 이렇게 촉촉하지?
어우.
되게 촉촉해요.
난 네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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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니가 나 엄청 좋다.
어.